19일 오후 경기도 아차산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경기도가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밀접이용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코로나19로 세계 경제가 급격하게 위축되고 있는 가운데 비상경제회의가 오늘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음란단체 대화방 N번방을 운영한 20대 피의자가 구속됐습니다. 대구에서 폐렴 증세를 보이다 사망한 17살 A군은 코로나19 음성으로 확진됐습니다. 자세한 소식 잠시 후 뉴스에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동아방송 경기뉴스 김진주입니다. 서울과 경기도에 강풍경보가 내려진 가운데 19일 오후 2시쯤 경기도 구리시 교문동 아차산에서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이 불로 인명피해는 없었지만 산림 1헥타르가량이 소실되는 피해가 발생했습니다. 소방 관계자는 불이 난 곳이 산속이고 강풍이 불어서 진압에 어려움이 있었다고 설명했습니다. 소방당국은 정확한 피해 규모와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기도가 클럽과 콜라텍, PC방과 노래방 등 다중이용시설을 대상으로 밀접이용 제한 행정명령을 발동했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장기화에 대비한 조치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코로나19 확산을 막기 위해 특정 업종의 이용을 제한하는 건 이번이 처음입니다. 이에 따라 명령기간 동안 도내 약 10,000개의 다중이용업소는 경기도가 제공하는 지침을 준수해야 합니다. 이재명 경기도지사는 널리 양해를 바란다고 호소했습니다. 코로나19로 세계 경제가 급격하게 위축되고 있는 가운데 방역중대본처럼 경제중대본 역할을 할 비상경제회의가 오늘부터 본격 가동에 들어갔습니다. 첫 조치로 중소기업과 소상공인, 자영업자를 위한 50조 원 규모의 금융지원 대책이 발표됐습니다. 문 대통령은 비상정부 체제 전환을 선언하며 신속한 결정과 과감한 행동을 주문했습니다. 취약계층 선별 지급과 전국민 지급 방안, 지자체와 정부의 예산과 기금 활용 방안 등이 검토되고 있으며 청와대는 한 달 안 시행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음란단체 대화방 N번방을 운영한 20대 피의자가 구속됐습니다. 피의자 A씨는 닉네임 박사라는 인물로 추정하고 있습니다. A씨는 피해 여성을 협박해 촬영한 영상을 유포한 것도 모자라 가상화폐로 단체 대화방 입장료를 받을 때 해당 여성을 수금책으로 활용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A씨는 또 기존 회원들을 상대로 다른 회원을 모집해오지 않으면 가입 사실을 주변에 퍼뜨리겠다며 협박한 것으로도 알려졌습니다. 철저한 수사를 선포한 경찰은 다른 메신저에서도 유사한 범행이 벌어진 사실을 포착해 수사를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대구에서 폐렴 증세를 보이다 사망한 17살 A군은 코로나19 음성으로 확진됐습니다. 방역당국이 서울대병원과 연세대 세브란스병원 등과 A군의 검체를 교차 검사한 결과입니다. 방역당국에 따르면 A군은 영남대병원에서 앞서 총 13번의 코로나19 검사를 받았고 사망 당일 한 번만 양성 소견이 나왔습니다. 방역당국은 영남대병원의 실험실 오염이나 기술 오류 등의 가능성을 배제하지 않고 있습니다. A군의 정확한 사인에 대해선 추가 조사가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